아멘. 네, 오늘 예배를 위해서 우리 오 학년 김소윤 대표 기도 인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일주일 동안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초등부 예배 드리는 기쁜 마음으로 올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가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리지는 못했지만 각자가 있는 자리에서 마음을 다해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오늘 예배를 드릴 때 찬양과 기도와 말씀을 듣는 모든 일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들은 말씀을 잘 기억하고 지킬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일 절만 우리 같이 읽을게요. 십이 장 일 절. 십이 장 일 절만 같이 우리 한 절밖에 안 되니까 좀 살짝 길어도 한 절밖에 안 되니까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 말씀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우리를 둘러싼 구름같이 많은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짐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놓인 경주를 합시다. 네. 네, 오늘은 믿음의 사람들이라는 제목 가지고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말씀 듣기 전에 우리가 이제 저번 주에는 같이 어른이랑 같이 연합예배 드리느라 이 주 만에 초등부에 다시 예배 드리겠는데, 어, 말씀하기 전, 네?
제일 쉬워요.
뭐라고?
일주일 일주일
그러니까 저번 주, 그러니까 저번 주 빼면은 초등부에서 저저번 주 예배 드렸으니까 이 주 만에. 뭐 숫자가 중요한 거 아니니까. 아무튼 저번 주에 우리 부활, 저번 주에 부활절로 우리 같이 예배 드렸잖아요. 부활절 예배 드리는데 어, 성찬식이라고 했어요. 우리 친구들 어색하게 갑자기 뭐, 뭐 담임 목사님 나오셔가지고 이거 뭐 앞에 뭐 이런 키트 뭘 끊으십시오 이렇게 하고 하고 먹고 이거 봤잖아요. 이거를 교회에서 성찬식, 성찬 예식이라고 하는데 어, 이게 그 교회에서도 규칙이 있어요. 이 규칙에 의하면은 세례를 받은 교인만 성찬에 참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근데 그 나이가 친구들이 기억 안 나지만 아기 때 받은 세례를 빼고 십오 세가 되면 또 세례를 받게 돼요. 받을 수 있어요. 그 어릴 때는 자신의 의지가 조금 부족했다는 이유, 본인이 희망하면 십오 세가 되면 다시 세례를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유아 세례 받았으면은 십오 세가 되면 자동으로 넘어가긴 하는데 기본적으로는 십오 세가 됐을 때 세례를 받은 이후에 이제 성찬식이라는 걸 참여했어요. 그리고 이 성찬식이 뭐냐면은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보통 부활절, 그리고 예수님의 예수님이 나신도 중요하기 때문에 성탄절, 이렇게 보통은 두 번 이렇게 중요한 중요한 절기라 해서 성, 성찬식을 우리가 한다는 거. 그래서 친구들이 저번 주에 어색했을 수 있지만 그렇다는 거, 뭐 혹시나 이거 키트 안 좋다고 왜 남이가 안 주냐 서운해하지 말고 친구들도 열다섯 살 되면 그냥 할 수 있다는 거.
그 성찬식 하는 거, 빵 먹고 포도주 마시고 하는 거였어요.
뭐 맛있었는데?
먹었는데요?
어, 안 돼, 안 돼.
먹었는데요?
원래 하면 안 돼, 너네. 아니, 해, 해도, 해도 큰 문제는 없는데, 원래는 안 하는 게 그 규칙상은 맞다. 아니.
정말 빵이 아니라 살이야.
예, 그것도 빵이에요. 아무튼, 아무튼, 이게 성, 저번 주에 한 게 성찬식이었다. 그래서 친구들이 궁금해할까봐 이렇게 알려주고,
얼마 먹는 거지요?
네, 어른, 열다섯 살 이상. 아무튼 그렇다는 거. 뭐, 뭐, 뭐 중요한 거 아니지만 아까부터.
아, 중요한 거예요.
뭐예요?
근데 왜 거기 큰 게 한 개 있는데 과자가 한 개밖에 안 들어있어요? 원래 두 개.
이거 그림 보고 하는 거야?
네.
이거는 예시 꼭 이렇게 할 필요 없어. 그래, 그래. 말해봐.
근데 십오 세 이상부터 먹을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어.
네, 원래 술을 십구 세 이상부터 먹어야 되는데 왜 십오 세?
그, 그 포도주가 진짜 그 어른들, 너희가 알고 있는 그, 그 술이 아니라 조금 알코올이 엄청 약하게,
어지러질 술 아니야.
와인 아니에요?
엄청, 엄청 와인인데 와인이 아니야.
아, 먹으면
그, 아무튼 아니야. 아무튼 아니야.
한 열 잔 정도 마시면 취하는 거 아니에요?
포도주스
엄청 많이 먹으면 취할 수 있어. 근데 그렇게 안 먹잖아. 이 조그만, 조그만 잔에 먹자, 조그만 잔.
저 먹을래요. 먹을래요.
근데 저거 그 말라 말란 게 아니라 그냥 그분이 주신 주셨는데요?
포도 주스로 하는 것도 있어. 그래. 아, 그냥 주스. 그럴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해도, 했다고 잘못한 거 아니야. 근데 원래 규칙상 그렇다. 그게, 그리고, 아, 그러니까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성찬식이었다는 거.
저는 싶어요.
그냥 그거 알면 돼요.
아, 먹을래.
자, 네, 넘어갈게요, 넘어갈게요. 네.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십, 오늘 우리가 함께 다 읽진 않았지만 본문으로 선택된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 십일 장 말씀, 십일 장의 제목이 별명이 있는데 바로 믿음장이라는 별명이 있어요. 믿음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말씀이 길어서 다 못 읽었으니까 오늘 먼저 우리 오늘 전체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이 장 이 절까지의 내용을 먼저 말씀 영상으로 파악해 보도록 할게요.
와, 재미없, 재미있겠다.
음, 하하하하.
아, 이거 아니, 아니네.
아,
어?
히브리서에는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들의 이름이 나와요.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믿음은 우리가 소망하는 것이 실제로 일어날 것이라고 확신하는 거예요. 또 믿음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에요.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이 아무것도 없는 데서 말씀으로 모든 것을 창조하셨다고 믿어요.
하나님은 수많은 성경 인물들의 믿음을 기뻐하셨어요. 아벨이 믿음으로 제사를 드리자 하나님이 그 제사를 받으셨어요. 믿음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어요. 믿음이 있어야만 하나님이 살아계시며 믿는 자에게 상을 주신다는 것을 믿을 수 있어요.
노아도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그는 방주를 지어 가족을 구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했어요. 노아는 홍수가 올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도 경고했어요. 하나님은 노아의 믿음을 기뻐하셨어요. 아브라함은 고향을 떠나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믿음으로 순종했어요. 어디로 가는지 몰랐지만 하나님께 순종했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을 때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그 약속을 지키실 것이라고 믿었어요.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도 믿음이 있었어요. 사라는 늙었지만 아이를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지요. 이삭이 태어났을 때 사라는 아흔 살, 아브라함은 백 살이었어요. 아브라함과 사라는 많은 자손을 두게 되었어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하늘의 별과 같이 셀 수 없이 많은 자손을 주셨어요. 이삭, 야곱, 요셉, 모세도 믿음의 사람들이었어요. 라합은 여리고성에 숨어든 이스라엘 정탐꾼들을 믿음으로 숨겨주었어요. 다윗에게도 믿음이 있었어요. 그 외에도 하나님을 믿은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있었어요.
믿음을 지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많은 믿음의 사람이 어려움을 겪었고 모두 하나님의 가장 위대한 약속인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죽었어요. 그럼에도 그들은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믿었어요. 하나님은 그들의 믿음을 기뻐하셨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알고 있어요. 하나님은 아들이신 예수님을 메시아로 보내 사람들을 죄에서 구하겠다는 약속을 지키셨어요. 예수님은 믿음을 주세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모두 이루실 예수님을 바라보기만 하면 돼요.
성경은 믿음으로 산 사람들의 본보기를 보여주어요. 그 중에 완전한 믿음의 본보기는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해 다가올 기쁨을 고대하셨어요. 성경 속 믿음의 사람들이 간절히 바라며 기다리던 일이 예수님으로 인해 완성될 거예요.
네.
아, 왜 저 있는데 왜 안 가요?
아니, 이거, 이거 다 이거 다
아니,
죄송해요.
들어가요.
이거 이거 안 먹어. 어, 네, 됐습니다.
유튜브에서 다시 찾아서 보여주세요.
네. 어, 오늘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히브리서 십일 장은 별명이 믿음장이라고 불릴 정도로 믿음에 대해서 믿음이 무엇인가라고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왜 믿음장인지 우리가 말씀을 다시 좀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먼저 우리 믿음, 믿음이라는 단어가 무엇일까요? 믿음이, 믿음이 뭘까요? 믿음.
믿음은 믿음이죠.
어, 그냥 편하게 말해요. 손 안 들어도 돼요.
믿는 거.
믿음은 믿음이죠.
믿는, 믿는, 뭐, 믿는 게 뭔데? 믿는 게 뭔가?
믿는 게 믿음이에요. 믿는 게 믿음이고. 믿는 게 믿는 거고.
네이버 표준 국어 대사전에서는 믿음을 이렇게 정의하고 있어요. 어떤 사실이나 사람을 믿는 마음을 믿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선생님도 몰라서 네이버에 쳐봐. 맞아요.
아니요, 알고 있지만 좀 더 너에게 전달해 줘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근데 단순히 이렇게 하면 조금은 이해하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예시를 들어볼게요. 자, 봐봐요. 자, 여기 탁구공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안에 속이 보이지 않는, 아무것도 없죠? 속이 보이지 않는 여기에 탁구공을 넣었어요. 여기 안에는 탁구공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어, 어떻게 알죠? 안 보이는데?
없어요.
방금 넣었잖아요.
그렇죠. 너희가 넣는 어, 친구들이 여기에 넣는 거를 들어가는 걸 봤으니까 아, 여기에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있어요.
근데 이렇게 넣는 거를 봤으면 되는데 혹시 혼자 딴짓하다가 아니 졸다가 왜 넣는 걸 못 봤어. 그래가지고 갑자기 계속 못 봤는데 갑자기 전도사님이 여기 안에는 탁구공이 들어있어요 라고 말하면은 사람은 두 가지 반응이 보일 거예요. 첫 번째, 아, 아, 탁구공 있다고 하니까 있겠지. 두 번째, 아이씨, 무슨 탁구공 보이지도 않는데 왜 거짓말을 쳐요? 라고 하는 긍정적인 반응과 부정적인 반응을 보일 거예요.
선생님 마술을 주세요.
왜, 왜 이런 차이가 날까요? 왜 어떤 사람은, 어떤 사람은 어, 있겠지라고 생각하고 어떤 사람은 없다라고 생각할까요?
네, 스포는 없다가 사라지는 그런
맞, 정말 맞습니다. 왜, 왜 그런 차이가 날까요? 분명 똑같이 있다, 있으면 있는 거고 없으면 없는 건데 왜 사람마다 차이, 차이가 나게 생각할까요?
몰라요.
그건 바로 이 질문을 한 전도사님을 얼마나 알고 신뢰하느냐의 차이예요.
공개 달라요. 저는 신뢰 안
만약 전도사님이 친구, 이걸 본 친구가 전도사님을 원래 옛날부터 알고 있고 전도사님을 좀 신뢰했다면은 여기에다가 보이지 않는 이곳에다가 탁구공을 넣는 것을 안 봤다, 못 봤다고 해서 전도사님이 여기 안에 탁구공 있다 이러면은 아 그렇구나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그런데 전도사님을 본 지 얼마 안 됐구나, 전도사님을 안 믿어. 전도사님은 저, 저 사람은 거짓말하고 약속도 잘 안 지키는, 약속도 안 지킨 사람이야 라고 생각한다면 여기에 탁구공이 탁구공 넣는 걸 못 봤으면은 탁구공 못, 봤, 못 보고 전도사님이 여기에는 안에는 탁구공이 있다 라고 말해도 아이, 저기 탁구공이 어디 있어 보이지도 않는데 전도사님 거짓말 치네 이럴 거야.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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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하지만 탁구공은 들어있다는 거.
나는 안 보여.
그래서 이런 경험 비슷한 것들 친구들 해봤을 거예요. 뭘 해봤냐면 혹시 이런 약속 해본 적 없어요 집에서? 만약 예를 들어서 이거 하면 원하는 거 사줄게.
너? 저 친구한테 모여놓고
너 어린이날 되면
그치 그치. 뭐 어, 어떤 날 되면은 지금 안 사주고 나중에 이거 이거 사줄게 라거나
저 친구한테 끼면 뭐
그러면 너무
뭐 지금 이거 뭐 과제하거나 이거 청소하면은 먹을 거 사줄게.
돈 이거 엄마가 가지고 있을 테니까 내가 아까 먹을 거 엄마가 어 이거 안 돼, 이거 엄마 이거 안 돼, 이거 물려주세요.
차라리 용돈 받은 건 대가면 자기끼리 녹음하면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그치 그치.
되잖아요.
최고 최고의 그거 그래 명절에 명절에 세뱃돈 받은 거 이거 나중에 커서 줄게 이런 약속.
아니에요. 엄마 아빠가 나 탈탈 써버려요.
불안데.
너, 너 그런 거 얘기하는.
약속한 적 있어요.
아무튼
엄마가 열 시 반에 일어나면서 그 거의 한 열한 시에 일어나요.
알겠어 알겠어. 아무튼 이런 이런 약속들 뭐 하면은 이거 줄게 이런 약속 하면은 보통은 믿어요 안 믿어요?
안 믿어요.
아, 아니야 너네 믿잖아 왜 그래?
안 믿어요.
아니 아니
저 엄마 안 믿어요.
부모님한테 수없이 많이 속았는데.
아니야 아니야. 너 봐봐 그래 그래 그치. 처, 처음에는 믿었어. 처음에는 믿었는데 왜 지금은 안 믿냐면 너희가 이렇게 했을 때 약속을 안 지켰다는 걸 알기 때문이야.
많이 속였어요. 운동하면 너 뺏어받아.
처음에는 처음에는 가족, 처음에는 신뢰했지. 당연히 약속 지켜줄 거야. 증거 없어도. 그런데 그 약속을 안 지켜주는 걸 몇 번 보다 보니까 어 이제는 신뢰를 할 수 없게 된 거야. 어, 전도사님이 이 얘기를 하는 요지는 바로 이거예요. 어, 어떤 것을 믿는다는 것은 믿으려면은 이 신뢰와 약속이 매우 중요하다는 거예요.
왜요?
이 어떤 이 사람을 신뢰하고 이 사람이 약속을 지키지 않는 사람이라 신뢰하지 못하고 이 사람이 약속을 지키지 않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게 되면 아무리 이 사람이 말한들 한들 믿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신뢰하고 약속을 잘 지키는 모습을 봤다면 믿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 탁구공이 단순히 들어가는 걸 보고 보지, 봐서 믿는 게 아니라 보지 않았다 할지라도 전도사님을 만약 친구들이 신뢰하고 전도사님이 약속을 잘 지켰다면 친구들은 분명히 믿을 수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근데 신뢰하지 못하고 약속을 지키지 않는 사람이 얘기한다면 결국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양치기 소년처럼
전 안 믿어요. 선생님, 저 양치기 소년이에요?
양치기 소년처럼 믿지 못할 거예요.
저 양치기 소년.
양치기가 아니라 양아치 아니에요?
아니에요, 양치기 소년 믿지 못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라는 것, 이 믿음이라는 건 단순히 어떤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달라요. 믿음은 어떤 사실을 알고 그 사실을 받아들이는 건 믿음이라는 거예요.
X 이거 아닌가?
이렇게 보이는 통, 투명하게 보이는 통에 탁구공이 넣었어요. 그리고 저는 여기 안에 탁구공이 있다라고 말하는 것. 친구들이 이것을 아는 것은 믿는 게 아니에요.
그냥 봤잖아요.
그렇죠? 봤기 때문에 이것은 사실이에요. 사실. 믿는 게 아니라 이건 사실인 거예요. 이런 거를 믿는다고 하지 않아요.
그래서 사실과 얘기하죠.
마치 이것은 우리가 낮에는 달이 안 보이면 어, 달은 없어 라고 말하지 않, 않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낮에 달이 보이지 않아도 달째로 존재하고 있어요.
아니요, 보여요, 살짝.
그렇죠. 낮에 이렇게 보일 때도 있죠. 낮에 달이 다 보인다 해서 달이 존재하지 않는 게 아니라 달은 항상 떠 있어요. 이거는 믿는 게 아니라 사실이에요. 사실.
사실이 아닌 것 같아요. 사실은.
그래서 그렇다면 믿음, 교회에서 말하는 믿음, 신앙이라고도 말하는 이 친구 시각이 만나요.
아니, 지문이 아니라 저, 저희 지금 전화 온 것 같아요.
전화 왔다고요?
네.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제가 끊어드릴까요?
아니, 아니면 잠깐만 이거 배, 배달 갔거든요.
배달의 민족?
배달?
일 층, 일 층 한, 일 층 한 번만 받으세요.
배달의 민족?
일 층 한 번만 들고 네.
네?
아니, 친구 앉아, 지금 괜찮아. 너희 앉아, 너희 앉아, 너희 앉아, 너희 앉아. 아니야, 아니야.
전도사님!
앉아, 앉아, 앉아. 그럼 앉아, 너희, 너네 그러면 나 이제 무섭게 나갈 거야. 빨리 앉아, 앉아, 앉아.
전도사님! 참고로 쟤네 대가리 한 번씩 해요.
아니, 아, 이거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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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쁘면 안 돼. 자, 자, 그럼 우리 하나, 하나, 둘, 셋 하면 우리 박수 한번 쳐보자. 하나, 둘, 셋. 다 됐어. 다시, 다시 예배 우리 집중해서 금방 곧 끝나요. 오 분에서 십 분 안에 끝나니까 우리 다시 좀만 집중해 봅시다. 네네. 네, 끝나요, 끝나요. 네, 이게 전화 이거 알림 안 끄고 전화기 안 오는데. 아무튼 그래서 교회에서 말하는 믿음, 신앙이라고 표, 신앙이라고도 표현하는 교회에서 말하는 믿음은 어, 이 믿음이 있다, 신앙이 있다는 것은 다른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한다. 하나님을 신뢰한다. 그리고 그 믿음을 신뢰한다는 게 단순히 그냥 신뢰가 아니라 이 증명된 사실로 마치 여기 보여서 아는 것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을 신뢰하고 따르는 게 교회에서 말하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예.
교회, 그리고 이 교회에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따른다고 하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교회에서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를 위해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고 하는 사실을 고백하고 믿어요. 그렇다면 이걸 어떻게 우리가 증명할 수 있을까요? 만약 증명해야 한다.
선생님 뽑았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질문에 우리 시간 때문에 안 돼.
아, 여기 뽑았어요.
아, 알았어, 알았어.
아니 아니 뭐 검은색 거는 야 아니고
자, 괜찮아. 이거 신경, 친구 신경 안 써도 돼. 미안해, 미안해요. 자, 믿음, 어떻게 그걸 증명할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것. 이것을 어떻게 증명할 수 있을까요?
성경에 써있으니까요.
혹시, 그렇죠. 성경에 써 있지만 이거를 우리, 아니, 안 돼. 우리가 이걸 증거라고 한다면 혹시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이렇게 카메라로 이렇게 포케이, 포케이 카메라로 이렇게 다 찍어가지고 과정 모든 걸 다 찍은 사람이 있을까요?
네.
없어요.
아니면 혹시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는 모습을 카메라로 생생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찍어, 찍어놓은 사람이 있을까요?
없어요.
아쉽게도 그러한 증거는 없어요. 우리가 누구나 알 수 있는 확실한 증거는 없어요.
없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교회에서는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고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해요. 아까 말했던 믿음으로 고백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따르기 때문에 그렇게 고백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성경에 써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그렇게 믿는다고 고백하는 거예요. 오늘 읽은 히브리서 말씀에서 보면 어, 많은 많은 사람들이 성경에 나온 많은 인물들이 이야기하면서 믿음이란 이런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근데 다 살피기 너무 많으니까 몇 명만 살펴볼게요. 첫 번째, 아벨이에요. 아벨. 아벨이라는 인물은 어, 가인과 아벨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아벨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셨다고 성경에 나와 있어요. 아벨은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신다는 뭐 증거나 뭐 미래에서 본 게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으신다는 증거는 없었어요. 하지만 아벨은 믿음으로 예배를 드렸고 그 결과 하나님께서 아벨의 예배를 받으셨고 기뻐하셨다고 나와 있어요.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는 것을 우리가 아벨을 통해 볼 수 있어요. 두 번째, 노아. 노아는 방주를 만들었죠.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 방주를 만들었어요. 근데 그 방주가 엄청 크고 꽤 오랜 시간이 걸려야 만들 수 있는 방주였어요. 이 방주를 만들 때 주변 사람들이 욕했어요. 너 뭐하는 짓이냐? 멍청한 짓이다 라고 했지만 믿음으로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큰 방주를 만들었어요. 그 결과 노아를 통해서 사람들을 구하게 되고 인류가 멸종하지 않을 수 있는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었어요. 믿음으로 노아도 증거가 없었지만 방주를 만들었어요.
언제 했어요?
세 번째, 아브라함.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갑자기 내가 아브라함이 살고 있는 고향과 가족을 떠나서 말씀하신 곳으로 가라고 했어요. 정확히 어디로 가라고 말씀하지 않고 떠나라고, 가족들과 너의 고향을 떠나라고 했는데 아브라함도 역시 증거가 없었죠. 가면은 뭐가 있을지, 뭐 어떻게 해야 될지 아무것도 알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따랐어요. 그 결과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삭, 야곱, 요셉에 이르러서 많은 인물들이 나오게 되었고 그 인물을 통해 지금 우리에게까지 복음이 들어올 수 있었어요. 네 번째는 라합이에요. 친구들이 라합은 어색할 수 있지만 이 라합은 정탐꾼들을 받아 정탐꾼들 자신의 집에 숨겨준 사람이었어요. 이 라합, 이 라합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해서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땅에 정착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어요. 라합도 증거가 없었어요. 어떻게 될지, 이 사람들 도와준다 했, 도와줬을 때 내가 어떻게 될지 정확히 확실한 증거는 없었지만 믿음으로 라합은 따르게 되었고 라합의 믿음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가나안 땅이라는 곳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 정착할 수 있어요. 질문은 다 끝났습니다.
선생님, 근데 십 분 지났는데 왜 안 끝내요?
아니, 안 지났어요. 안 지났어요.
아니, 오 분밖에 안 지났어.
조용, 조용, 조용. 이 밖에도 에녹이라는 인물도 있고 다윗도 있고 등등 성경에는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나와요. 이 믿음의 사람들의 공통점은 확실한 어떠한 증거가 있어가지고 어떠한 증거가 있어서 믿었던 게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약속을 지킬 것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생각했기 때문에 믿었던 거예요. 어떠한 증거를 보고 어, 이거는 믿을 수밖에 없다, 믿어야겠다. 마치 보이는 걸 보고 믿었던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그저 신뢰하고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켜주실 거라고 믿었기 때문에 믿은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 결과 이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결국 예수님까지 탄생하실 수 있었고 예수님을 통해 우리가 복음을 듣게 되는, 지금 이천 년 전을 넘어서 이천 년이 지나서 지금 우리가 복음을 듣게 되는 과정이 이뤘다. 이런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따랐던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을 갖게 되었다는 거예요.
자, 이제 말씀 정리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믿음은 보이는 증거로, 보여서 믿는 게 아니라 신뢰를 통해 갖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체이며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이거 말이 어렵지만 쉽게 말하면 믿음은 보인다고 해서 믿는 것이 아니라 보지 못한다 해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따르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이렇게 혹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어, 이 성경에 나온 이 믿음의 사람들이, 성경에 나온 인물들은 조금 약간 좀 뭔가 잘나고 뭔가 능력이 있고 좀 멋있고 좀 똑똑하고 이래가지고 좀 믿음의 사람이 된 게 아닌가. 그래서 성경에 기록된 거 아닌가. 근데 나는 거기에 비하면 나는 좀 평범한 사람인데 어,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나는 내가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가져볼 수 있어. 내가 감히 성경에 기록된 사람이야 내가 비교할 수 있을까? 내가 아브라함이나 저기 뭐 다른 사람들, 노아나 이런 아벨 같은 사람이랑 나를 똑같이 믿음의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가져본 친구도 있을 수 있고 한번 생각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렇다면 평범한 사람, 아무 뭐 특히 잘난 경우, 전도사님 같은 뭐 뭔가 특출난 막 키가 엄청 큰 것도 아니고 막 연예인처럼 잘생긴 것도 아니고 뭐 하는 거라고 이렇게 말만 이렇게 많은 거, 이거 말고는 어느 사람은 믿음의 사람이 됐을까요?
야,
믿음의 사람은 뭔가 좀 특출나야 되는 걸까요?
그냥 지났어요.
아니에요. 평범한 사람, 그렇다면 평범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평범한 사람.
전도사님 같은 사람.
그쵸? 그 모두가 평범한 사람. 평범한 사람은 특출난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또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이 평범한 사람이 아니라 뭐, 무언가를 하는 사람.
백수, 백수.
아, 무슨 백수다.
네, 백수.
아니야. 평범한 사람은 자신의 자리에서 자기가 해야 될 일을 알고 자기가 해야 할 일을 묵묵히 해나가는 사람이에요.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하면서 하나님을 실, 그 평범한 사람, 자기가 자기 자리에서 자기에게 맡겨진 일을 하는 사람이 평범한 사람인데 그 평범한 사람이 자신의 일을 할 때 하나님을 신뢰하고 따르면 그 순간이 바로 믿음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성경에 기록된 사람들 보면 엄청 대단해 보여요. 하지만 그 사람들은 뭐 어마어마한 능력이 있어서 기록된 게 아니라 다 하나님 보시기에 다 평범한 사람들이고 자기가 할 일을 하는 사람이었어요. 다른 게 있었다면 거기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따르면서 자기가 할 일을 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사람은 특별한 사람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평범한 사람, 전도사같이 평범한 사람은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고 우리 모두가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을 신뢰하고 따른다면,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 되신다는 것을 믿는, 그렇게 믿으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아가면 우리 모두가 비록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성경에는 우리 이름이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충분히 성경에 기록될 만한 믿음의 사람들이라, 우리 모두가 믿음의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 사랑하는 우리 태광교회 초등부 친구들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따르는 창조자 하나님, 구원자 예수님을 믿는 우리 믿음의 사람으로 나아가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끝났어요?
네, 기도하고 오늘 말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 끝난 사람 기도
에이씨.
일 분 남았어요.
기도, 기도할, 기도할 거예요. 기도. 기도할게요. 기도할, 기도, 기도. 기도를 박수 치고 한다고 배우지 않았잖아. 우리 기도할 때 손 모으고 눈 감고 한다고 배웠지. 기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은 히브리서 십일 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믿음의 사람들에 대해서 알아봤고 믿음이 무엇에 대해 알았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어떠한 보이는 증거를 가지고 믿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따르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것이라는 것을 오늘 배웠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하루하루 살아갈 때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생각하며 이렇게 나아가는, 하나님을 믿으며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태광교회 초등부 친구들 한 명 한 명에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믿음의 사람들로 함께 나아가는 저희 초등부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네.